하나, 둘, 셋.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방가티비의 허숙희.
허스키 아빠입니다.
<laughs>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 아빠 이발을 하러 왔어요. 우리 동네 이발소로 와봤거든요. 같이 가보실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아빠 이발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발 돼요? 위에 엄청 뭐가 많이 붙어있네. 이발소 처음 와봤어.
진짜? 나 어릴 때 많이 와봤거든, 아빠랑.
진짜?
어.
나 이발소 와볼 일이 없으니까 난 자르질 않아 봐서 한 번도.
그치. 다 미용실 갔지, 다.
미용실 가보니까.
여자들은.
내가 저번에 한 번 아빠 미용실 데려갔었는데 아빠가 왜 이렇게 비싸냐고. 다시 안 간대. <laughs> 깔끔하게 해주세요.
조발이 뭐예요? 조발?
머리 깎는 거.
아, 그게 조발이라는 거예요? 아, 나 이거 조발이 뭔지 몰랐어. 처음 들었어.
세발은 뭐야?
머리 감는 거.
아,
아, 분은 왜 바르는 거예요, 진짜?
신기하다.
아빠 할 때도 바르시던데. 다른 데서도.
응.
이게 불빛이 덜 비치면 잘 아리랑이 해가지고 잘 보이라고 하는 거지.
더 이제, 아, 아,
아,
이렇게 하면 하얀 거에 까만 데 묻으니까 딱 눈에 띄잖아, 눈이.
아, 그러네. 예, 예. 예. 아, 나 55년부터 하신 줄 알았는데 이게 생년월일이었어.
왜?
<laughs>
72년.
72년 때 시작하신 거예요? 50년이 넘으신 거예요?
53년 했지, 이거 뭐.
와, 대단하시다, 진짜.
우리 딱 70이요.
아, 그러세요?
나이가.
엄청 정정하시지.
되게 젊죠? 아빠보다 더 젊어 보이시죠?
<laughs>
<laughs> 저희 아빠보다 나이 많으신데.
사장님 패션 엄청
그니까 젊으셔 되게.
신발 완전 이쁜데.
저거 저거 저거. 근데 이발소가 미용실보다 더 많이 가위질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
음.
아빠 자는 줄 알았어. <laughs> 원래 머리 만져주면 졸리잖아.
졸리지. 주무신 줄 알았어.
어.
난 참 고생, 이거 한다고 고생 많이 했어, 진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80원씩 받아가면서 일했다고.
80원.
80원. 그러다 100원 받고. <laughs> 그게 돈이야, 그게. 아유.
아빠도 옛날에 기술 배울 때 그렇게 조금씩 받았어?
돈도 안 받고 했어.
아빠는 돈도 안 받았어?
아니, 기술발 때 돈 안 받고.
안 받아.
옛날 노인네들이 있잖아. 이발쟁이하고 목수는 돈 못 번다. 다 깎아내버려가지고.
깎아야 돼. 맞는 얘기네.
<laughs>
완전
진짜 깔끔해지셨네.
요즘에는 사람이 구해서 구해나마나 있지도 않아.
하는 사람이 없지.
없어.
와, 이거 뭐지?
이게 등받이라고 이게 또 오래돼서 이제 다 찢어졌어.
와, 진짜 역사야, 역사.
<laughs>
진짜 역사.
역사지. 등허리 아프니까 이제 이거 치는 거야.
우와.
내가 면도도 해달라고 말씀드렸거든.
음.
근데 면도도 같이 이렇게 돼 있는 거래. 포함이래.
아, 진짜? 나중에 저,
저건 조발에 다 포함이 됐는데 이제 안 난 사람들이 많아. 집에서 매일 하니까 아프다고 안 해.
소리 좋지.
응. 우리 아빠 잘생겨졌네. <laughs>
머리 감으셔야지 이제.
아, 머리도 감겨줘? 자세 잡으시네. 응.
애들 때문에 호강을 치는 뭐 아주. 아이 그 맛으로 애들 어렵게 돈 벌어서 키우는 거요. 나는 이제 교육청, 내 아빠 교육청이래.
공무원 최고.
며느리도 2년 전에 얻었는데
미용실 내가 데려갔잖아.
어.
근데 <laughs> 미용실에서 머리를 깎아달라고 했다? 근데 아빠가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미용실을 이렇게 하잖아.
누워야 돼.
미용실은 뒤를 다 꺼지잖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아빠가 저번에 한번 이제 미용실에 같이 제가 데려간 적이 있었는데 왜 이렇게 감니요? <laughs>
우리 고생 10분의 1만 해도 돈 무지하게 벌 거요. 진짜요. 거짓말 아니야. 그런 거라.
자기가 알아서 다 해.
부모들 그거 생각하면 모르면 소용없어. 지금.
아유, 웃기다.
아이.
아, 깔끔하셨다.
진짜 깨끗해졌다, 아빠.
젊어지셨어. 근데 진짜.
아빠 젊어졌대, 오빠가.
몇 년 젊어야 되나?
<laughs> 한 10년, 10년 젊어.
한 3년?
또 몇 달 살다 또 아프면 또 가는 거지. 그게 안 되는 날이 그게 잘못되는 거지. 그때는 이제 갈 때 한가운데밖에 없어. 요양병원을 가자고 할 텐데 난 안 간다 하고 말지. 그거는 뭐 그냥.
서비스가 되게 좋다. 얼굴에 로션도 발라주시고. 세수하니까 그런가 봐.
아.
분명히가 있어.
오빠, 그거다.
음.
2대8. 거기 우리 사주 보러 갔을 때 남자는 머리를 까고 딱 2대8로 해야 된다.
음. 맞아, 맞아. 옆에 다 눌러주시죠. 아.
와.
너무 이쁘면 못 써.
아, 너무 이쁘면 이쁘 진짜 아닌 게 너무 이쁘면
대충 해서 너무 이쁘면 됐어.
아니, 만족하세요, 아버지?
<laughs>
완전,
아빠 어때? 괜찮은 것 같아?
네, 머리 이쁘게 잘 깎.
완전
와우, 완전, 진짜 완전. 아빠 뒤에서 보면 완전 동그래, 머리가.
다 만져주신 거지.
여기가 가마가 두 개나 있어서, 아니 남들은 하나도 없어서 뭐 이제 두 개씩 가서 쓰면 얼마 좋아.
<laughs>
참 능력이지 그러면.
그것도 능력인가? <laughs>
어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모자 쓰면 안 되겠다.
그냥 안 써.
얼마예요?
이쁘니까.
12,000원이나.
네.
너무 또 재밌었어, 그치?
재밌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웃겼어.
나하고 애기면 시간 가는 줄 몰라.
그러니까 말주변이 너무
<laughs>
내가 조그만서부터 지금 2살 먹어서도 기억하는 놈인데
좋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교는 참
재밌었다. 가자, 아빠.
아니야. 네, 손도 빠르시고 하는 거
맞아.
맞아.
보니까 잘하시네. <laughs>
<laughs> 아빠 만족이야?
예.
그럼 이렇게 해야지. 강력 추천.
예?
이렇게 해줘.
뭐?
강력 추천 이렇게 해줘.
당력 축제?
강력 추천. 이렇게 가봐.
강력 추천.
예.
강력, 이렇게 강력 추천. 시작.
강력 추천.
강력 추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 아빠.
예,
아이고, 사장님
안녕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제 우리는 하다가 또 그냥 즐겁게 사는 것 빼고 없어.
예. 그래요, 그래요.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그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빠, 이제 가서 우리 갈 데가 또 한 군데 더 있어.
응. 아, 그래요. 예? 예.
내가 옷 하나 사줄게.
어,
티셔츠.
시원해 보이긴 하네.
내 저기 맞이하지 마.
그래.
아이고.
그래. 이거 비싼 거다.
<laughs>
<laughs>
<laughs> 아우, 좀 젊어지셨어, 오늘.
젊어지셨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아빠랑 같이 데이트할 겸 이발소도 다녀오고 옷도 사드렸는데 아빠는 어땠어요?
좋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5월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는 아빠랑 같이 데이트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5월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